다녀오세요. 어머니, 이거 오늘 안에 다 끝내세요. 설거지와 거실 청소도 잊지 마시고요.
지혜야, 오늘 친구들이랑 점심 약속이 있는데 저 잠깐만 나갔다 오면 안 되겠니?
약속요? 어머니가 한가하게 친구들 만날 때예요? 밥값은 하셔야죠. 오늘 한 발짝이라도 나가기만 해봐요.
그날 오후.
제가 나가지 말라고 했죠. 어머니가 나가면 서준이 간식은 누가 챙겨요? 그냥 방구석에서 집안일이나 하세요.
집안일은 다 끝내놨어. 오늘 동창들이랑 제주도 여행 가기로 한 날인데.
여행? 식모도 휴가를 가요? 어머니 친구들한테 제가 다 전화해서 취소했어요. 어머니 치매 기운이 있어서 못 간다고.
뭐? 어떻게? 그런 거짓말을.
서준이 아빠한텐 일러 바칠 생각은 꿈도 꾸지 마세요. 그럼 이 가정은 파탄 날 줄 아세요.
그때.
어머, 여보 왜 이렇게 일찍 왔어요? 내가 어머니 고생하실까봐 방금 청소 다 끝냈는데.
비켜! 이거 봐. 내가 모를 줄 알아?
여보, 이걸 어떻게?
요즘 엄마 표정이 하도 안 좋아서 내가 몰래 카메라를 설치해뒀지. 설마 했는데 정말 너였어? 네가 어떻게 이럴 수 있어? 그러고도 네가 사람이야?
여보, 오해야. 이거 다 장난이야. 내가 어머니께 얼마나 잘해주는데. 그렇지, 어머니?
어, 그게.
그렇지, 어머니?
그래, 이게 진짜 당신 모습이지. 당장 이 집에서 나가!
내가? 왜? 나가려면 밥만 축내는 네 엄마가 나가야지.
뭐? 그래? 좋아. 김 변호사님, 제가 드린 영상을 증거로 모든 소송 준비해주세요. 그리고 제 명의로 된 카드, 지혜가 쓰는 거 전부 정지시키세요. 아! 한 가지 더! 장인어른 사업자 대출, 제가 보증인으로 된 거 연장 거부 의사 전달해주세요. 당장 상환 못하면 부도 나버리게!
여보, 그건 안 돼! 그럼 우리 부모님 길거리에 나앉아. 그건 살인행위라고!
장난해? 내 엄마는 그렇게 대해놓고 뭐?
여보, 한 번만, 한 번만 용서해줘. 다 우리 가족 잘 되라고.
우리 가족? 엄마가 네 가족이기나 했어? 이제 내 가족은 엄마뿐이야. 이제 넌 남이야. 당장 꺼져!
세상이 요즘 드라마 같죠? 아들의 선택이 옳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양심은 어디 갔나? 값이 매겨졌나?